그럼 우리 오늘 우리 잠깐 십 분간 확인합시다. 우리 종합부동산세부터 출발했죠? 그래서 종합부동산세 일 세대 일 주택자도 출발해서, 자, 종부세에서 혜택을 받는 일 세대 일 주택자는 세대원 중 누구만이? 한 사람만이 주택 몇 개? 하나만을 갖고 있는 걸 말하고서 공동소유를 포함한 제외한, 제외한 뭐만 갖고 얘기한다? 단독 소유만을 말한다 했죠? 단독 소유만을 말한다. 이때에 우리 예, 주택수를 계산할 때, 주택수 일 세대 일 주택자는 주택수를 계산할 때 무슨 주택? 임대주택이라든지 문화재 주택 포함하라 제외하라? 제외하라 그랬죠. 또 일 세대 유예 규정이 있었죠. 혼인하거나 노부모 동거봉양으로 해서 세대를 합침으로써 다주택이 되었다 하더라도 몇 년? 혼인은 오 년, 노부모는 십 년 동안은 뭐로 본다? 각각 별도 세대로 본다 그랬죠. 이때 일 세대 일 주택자다? 그러면 이때는 혜택이 주어지는데 그 특례가 바로 첫 번째가 바로 뭐죠? 과세표준 계산을 할 때에 남들은 주택 공시가에서 얼마 빼는데 육억을 공제하지만 일 세대 일 주택자 얼마 공제한다? 구억 원을 공제한다. 그럼 다른 말로 말하면 다주택자는 얼마 초과하면 육억 초과하면 종합부동산세 납세 의무자가 되지만 일 세대 일 주택자는 얼마 초과해야 구억 원을 초과해야 종합부동산세 납세 의무가 발생하는 거죠. 요런 과세표준 금액 계산할 시 남들보다 삼억 원을 더 공제한다는 것 외에도 일 세대 일 주택자는 뭐가 인정된다? 세액공제. 그래서 종합부동산세 이중과세 뺀 금액에서 일 세대 일 주택자가 몇 살 이상이 되거나 육십 세 이상일 때 연령별 세액공제 받을 수 있죠? 자, 일 세대 일 주택자 중에서 오 년 이상 받다 그러면 뭐 보유기간별 세액공제 받을 수 있죠? 이때 바로 연령별 세액공제는 바로 종부세 세액에서 이중과세를 뺀 금액에다 연령별 공제인데 육십 세 이상 몇 프로? 십 퍼센트, 육십오 세 이상은 이십 퍼센트, 칠십 세는 삼십 퍼센트 이렇게 공제받는다 그랬죠. 거기다가 보유기간을 오 년 이상 받았다 그러면 이러한 연령별 세액공제와 관계없이 보유기간별 세액공제 받을 수 있어 없어? 있죠. 이때 보유기간에 따라서 공제는 오 년 이상은 이십 퍼센트, 십 년 이상은 사십 퍼센트, 십오 년 이상은 오십 퍼센트라고 그랬죠. 이때에 일 세대 일 주택자 수 육십 세 이상이면서 오 년 이상을 받으면 연령별 세액공제와 보유기간별 세액공제를 중복공제 받을 수 있다라고 했죠. 이때 중복공제 받을 최대 몇 프로까지만? 칠십 퍼센트까지만 받을 수 있다라고 했었죠. 이게 바로 일 세대 일 주택 특례다라고 했었죠. 자, 그리고 나서 우리 종합부동산세 부가징수 넘어왔어. 이때 종합부동산세 부가징수 별표 두 개짜리면서 종합문제용을 대비하는데 원칙이 뭐고 여러분? 시, 정부 부가과세, 예외 신고 납부. 그러나 정부 부가과세 하나 신고 납부나 종합부동산세 납부에는 변함 이씨 없이 없이 무조건 언제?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십오일이다. 그래서 시험에 이렇게 나올 수 있다 그랬죠. 정부 부가과세는 십이월 상반월이나 신고 납부할 때는 십이월 하반월이다. 그럼 맞아 틀려? 틀렸다 그랬죠.
그래서 종합부동산은 관할 세무서장이 종합부동산세를 결정해서 납세의무자한테 납세 고지서를 납기 개시 며칠 전까지 보내주는데 오 일 전까지 보내주는 거죠. 근데 그 고지서를 받았더라도 납세의무자는 선택하면 뭐 할 수 있다? 신고 납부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도 언제까지 내라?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십오일 사이에 뭐 하라? 신고하고 납부하라 그 얘기죠, 여러분. 그런데 이때에 납부를 하는 거에서 납부할 세액이 얼마 초과하면 이백오십만 원 초과하면 뭐 할 수 있다? 분할 납부할 수 있다. 이때 분할기 몇 개월이다? 육 개월이다 그랬죠. 그래서 납부할 세액이 사백이다 그러면 얼마 내라? 이백오십, 백오십, 팔백만 원 나왔다 어떻게 내라? 오, 사백, 사백 이렇게 두 번씩 내는 거죠. 그러나 종부세는 물납제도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 그리고 마지막에 종합부동산세 납세는 납부세액이 몇 프로를? 이십 퍼센트 뭘로 낸다 여러분? 바로 농어촌 특별세로서 부가세가 부과된다 그랬죠. 자, 그러면서 우리 얼로 넘어왔죠? 소득세 넘어왔죠. 소득세 중에서도 우리 바로 종합소득세와 퇴직소득세와 양도소득세 세 가지로 분류하여 과세해야 돼. 종합소득은 이배사 근연기, 이자소득, 배당소득, 사업소득, 근로소득, 연금소득, 기타소득이죠. 이 중에서도 바로 사업소득 중에서도 뭐 여러분? 부동산 사, 매매업과 부동산 주, 임대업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 부동산 매매업은 시험에 나오고 안 나오고? 최근에 안 나오고 있다. 그래서 부동산 임대업에 대한 부동산 임대사업소득만 보자 그랬죠. 그래서 부동산 임대사업소득 우리가 정리한 세 가지가 있어서 첫째 과세대상, 두 번째 비과세, 분리과세, 세 번째 부동산 임대사업소득 금액 계산, 요 세 가지를 구분하는데 과세 대상은 크게 몇 가지 구분했죠? 세 가지. 부동산이나 부동산상의 권리라든지요. 또는 뭐 공장재단, 광업재단이죠. 또는 뭐 예, 바로 예, 채굴에 관한 권리. 자, 요런 것 등을 자 뭐함으로 인해서 대여. 부동산 임대소득 항상 뭐야? 대여로 인해서 발생한 소득이 과세 대상이라고 그랬죠. 이때에 자기 부동산 타인의 담보물로 사용하게 하고 받은 대가가 있다든지, 그죠? 예, 또는 판매를 목적으로 신축한 주택 등을 일시적으로 대여하면서 발생한 소득이라든지, 또는 건물이나 토지의 측면, 가옥, 옥상의 측면 등을 사용하게 해서 받은 대가 다 과세 대상이다 아니다? 이다. 특히 주의할 거는 부동산과 물론은 부동산상의 권리 중에서 뭐 여러분? 전세권과 임차권은 무조건 과세 대상이지만 뭐는 지상권과 지역권은 뭐 하긴 알아서 공익사업 관련 유무에 대해서 공익사업과 관련이 없을 때 임대사업소득이고 공익사업과 관련됐을 때 올라가는 거가 기타소득. 그래서 어떻게 하죠? 공기 이렇게 외웠죠. 공익사업과 관련된 소득은 뭐 기타소득, 공기. 그러면 없을 때 올라가는 거가 사업소득 한 거죠. 그 다음에 우리 비과세로서 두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딱 하나만 기억하자 했죠. 뭐 일 주택을 소유하는 자가 그걸 뭘 줬어? 주택 임대 줘서 소득 발생했다. 그건 뭐다? 비과세. 다만 그렇다 하더라도 무슨 주택이거나 고가 주택이거나 어디에 있다면 국외주택 무조건 뭐다? 과세. 이때 고가주택의 기준을 정확히 하란다 했죠. 그래서 과세기간 종료라든지 또는 당해연도 연, 양도 또는 양도 현재 주택의 뭐를 가지고 따져서 기준시가, 즉 공시된 가격이 얼마 초과하는 걸 말한다. 구억 원을 초과하는 주택을 우리 뭐라고 그러고? 고가주택이고, 고가주택은 무조건 일 주택이라도 무조건 뭐야? 과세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만약에 이것이 어디 있으면 국외에 있다. 그러면 그때는 가액과 관계없이 무조건 과세라고 했죠.
됐나요? 자, 그런 이러한 비과세 외에 또 뭐가 있죠? 분리과세. 즉 사업소득 금액은 종합과세 대상 소득이지만 주택 임대로 인한 총수익 금액 합계액이 얼마 이하면 이천만 원 이하. 소규모 주택임대소득이었죠? 주택의 임대소득 금액이 얼마 이하면 이천만 원 이하면 과세로 바뀌었는데 이 과세는 십사 퍼센트 분리과세와 종합과세 중 뭐 할 수 있다? 선택할 수 있다. 그래서 결론, 소규모 주택임대소득 이천만 원 이하일 때는 십사 퍼센트 분리과세를 할 수 있지만 예외적으로 천이백만 원 이하일 때는 종합과세 선택할 수 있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이게 바로 분리과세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과세 대상 확정돼서 부동산 임대 사업소득 금액을 계산할 때는 부동산 임대 사업소득 금액, 즉 과세 대상 소득은 총수익금에서 뭘 뺀 건데 필요경비대. 이때 부동산 임대 사업소득 총수익 금액은 뭐 임대료에다가 뭐 간주임대료에다가 관리비에다가 뭐 보험 차익을 더한 금액을 총수익금을 한다 그랬죠. 이때 임대료는 뭐를 말한다? 월세, 약정 월세라고 그랬죠? 그래서 일 년치 받았더라도 당연히도 귀속분만 잡는다 그랬죠? 안분 계산한다. 그 다음에 간주임대료가 제일 중요하댔죠. 간주임대료. 그래서 간주임대료 주택일 때와 주택 외 부동산 구분해서 주택일 때는 간주임대료 원칙 과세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왜? 서민들의 주거생활 안정 목적이라는 정책적 목적을 달성해서 주택에 대해서는 간주임대 때리지 않는데 단 예외적으로 주택이라더라도 삼, 삼 일을 기억하랬죠? 삼 주택 이상을 소유해서 삼억 원을 초과할 때는 그때는 삼억 원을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 육십 퍼센트에 대해서 이자율을 곱해서 간주임대를 계산한다 그랬죠. 그러나 이때 주택수 계산하더라도 조그만 주택, 소규모 주택, 즉 전용면적 얼마, 사십 제곱미터 이하면서 기준시가 이억 원 이하 주택은 이천이십일 년 말까지 주택수 계산 때 포함하라 제외하라, 제외하라고 했었죠. 자, 그러나 토지나 상가 등의 때는 수와 또는 금액과 관계 이시 없이, 없이 무조건 과세한다라고 했었죠. 예, 요걸 잘 받았죠. 그 다음에 이제 관리비. 관리비도 어차피 누가 먹으니까 임대업자가 먹는 거죠. 즉 전세금이나 보증금은 임대업자가 먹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과세 대상 소득이지만 아니지만 아니지만 여기 대해서 계산한 게 바로 뭐였어? 간주임대료. 근데 관리비는 원칙적으로 누가 먹어? 임대업자. 그래서 과세 대상이다 아니다? 이다. 다만 공가으로 납부한 것이 있다면 공가 실제 납부한 금액은 정규 낸 거니까 요거는 과세 대상 소득에서 차감하라 그랬죠. 그리고 보험차 이거 그냥 제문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랬죠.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총수 금액의 수입 시기로 확정할 때 약정일이 정해져 있다. 그러면 어떤 날? 정해진 날, 약정일에 들어온 거를 보는 거고, 정해진 날이 없다. 그러면 뭐 현금을 받은 날로 한다라고 했었죠. 예, 그리고 우리 결손금과 이월 결손금 구분했었죠. 그래서 주택일 때와 주택 외 부동산일 때 결손금 이월 구분해서, 예, 공제를 안 해주는 것은 불이익을 주는 거고 공제해주는 것이 혜택을 주는 건데 부동산 임대는 공제 안 해준다. 예, 그러나 주택 임대는 공제해준다.
근데 주택이나 부동산에다 이월 결손금은, 이월 결손금은 십 년간은 이해해준다 안 해준다? 해준다. 그래서 십 년 동안에 발생한 이월 결손금은 주택이나 부동산 다 공제해주되, 부동산 임대 이월 결손금은 당해 부동산 임대소득에서만 공제를 해주는 거고, 주택 임대소득에서 발생한 이월 결손금은 사, 근, 연, 에, 사업소득, 그다음에 뭐 근로소득, 연금소득, 기타소득, 이백 이렇게 간다고 그랬죠? 예, 이렇게 좀 봐주시고, 우리 나머지 양도소득세 넘어왔죠? 양도소득세 우리 과세권자와 우리 납세의무자 봤었고요. 그 다음에 과세대상, 특히 과세대상 중요하다 그랬죠? 양도세 과세가 크게 몇 가지 구분하라고? 세 가지. 부동산 등 하나, 주식 등 하나, 파생상품인데, 특히 우리 뭐 봐라? 부동산 등. 부동산 등은 다시 성격해서 부동산과 부동산에 관한 권리와 기타 자산 구분하는데, 특히 부동산은 그냥 다 과세. 사실상의 모든 토건이랬죠? 그 다음에 부동산에 관한 권리는 뭐 지상권, 전세권, 임, 부동산 임차권. 그래서 지상권, 전세권 여부는 등기 여부에 관계없이, 지상권과 전세권은 등기 여부에 관계없이 과세하는데, 부동산 임차권은 뭘 확인하셔서 등기 여부 확인하라고 그랬죠? 예. 그 다음에 이거 외에 우리 아파트 당첨권, 조합원 입주권이 있다. 과세한다, 안 한다? 한다. 근데 특히 아파트 당첨권은 주택수와는 관련이 없지만 뭐는 재건축, 재개발, 조합 입주를 뭐로 포함한다? 조합원 입주권은 주택수에 포함해서 양도세 과세한다고 그랬죠? 자, 요거 외에도 우리 뭐 토지상하채권, 현물상하채권, 현, 에, 토지상하채권, 주택상하채권, 무슨 채권? 현물상하채권 과세한다, 안 한다? 한다. 그러나 국민주택채권 등 금정상하채권 사유는 과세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리고 부동산 매매계약 체결하고 계약금을 지급한 상태에서 요것도 양도하면 과세한다, 안 한다? 한다 그랬죠. 그리고 우리 기타 자산에서 중요한 게 바로 사업에 사용하는 토지나 건물 또는 부동산에 관한 권리 났다. 그때 양도하는 영업권은 반드시 부동산 등과 함께 양도하는 영업권은 과세 대상이지만 부동산 등과 뭐예요? 분리하여 양도하는 영업권은 기타 소득으로 과세한다 그랬죠? 예. 자, 여기 외에도 우리 시설물 이용행위권이 있었죠? 예, 여기는 이용권부 주식을 포함한다 그랬죠? 예, 그리고 우리 마지막으로 올해 신설된 보, 부동산과 함께 양도한 이축권자 과세한다. 그러나 부동산과 분리하여 양도한 이축권은 과세 대상이다 아니다? 아니다. 또 부동산과 함께 양도한 이축권이라도 감정평가업자가, 즉 감정사가 감정한 가액으로 구분해서 신고를 할 때 그때는 어떻게 한다? 제외한다. 여기까지가 우리가 봤던 것들이죠. 예, 그래서 여러분 여기까지 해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